안녕하세요. 섬세한 보험케어를 약속드리는 보험케어의 조팀장입니다. 20대나 30대 여러분들께서 청년보험 가입 많이 알아보실 텐데요. 어떻게 하면 저렴하면서도 유리한 조건으로 준비할 수 있을까 여러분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오늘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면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 금액으로 준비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먼저 청년보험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청년보험이란 40세 이하의 연령에 해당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우대해주는 상품을 말하는데요. 청년보험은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요. 납입 면제 조건, 암이나 뇌졸중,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진단받게 되면 이제 남아있는 전체 보험료 면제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고요. 또 면책이나 감액 조건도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암은 일반적으로 90일간은 면책 보장이 안 되고 1년 미만은 50%만 보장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이 청년보험 상품은 암 같은 경우 90일 면책 이후에 100% 보장되고요. 또 뇌나 심장은 가입 즉시 100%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보험료죠. 할인이 들어간 상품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40세 이하의 분들께서는 이 청년보험 상품으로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청년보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주요 핵심 포인트 세 가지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 회사별 단가 비교는 여러분 꼭 하셔야 됩니다. A사부터 H사까지 암, 뇌, 심장 진단비 단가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20년 납 90세 만기 25세 여성 기준으로 A사는 42,110원이고요. H사는 57,980원입니다. 가격 차이가 15,870원 정도 났는데요. 이것을 20년 납 기준으로 계산하면 15,870원 곱하기 240개월 하면요, 약 380만 원입니다. 꽤 차이가 나죠? 그래서 보장이 동일하다면 당연히 저렴한 곳으로 준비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것 여러분 꼭 체크해 주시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가격 말고도요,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회사별 특장점을 여러분 꼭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회사별로 유리한 담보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기 네 가지 특약들을 제가 예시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유사암 같은 경우는요, 일반암 진단비의 최대 20%까지만 구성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암 진단비 5천을 가입하면 유사암은 1,000만 원만 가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유사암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A사는 5년마다 10% 체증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고요. B사는 유사암을 여러 부위 받을 수 있는 통합 유사암 설정할 수 있고, C사는 20년 후에 2배 체증까지 늘릴 수 있고요. D사는 일반적인 설정 가입 금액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사암 보장을 여러분 크게 받고 싶은 분들은 어디가 좋을까요?
체증이 되는 A사나 C사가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표적항암제. 많은 분들이 꼭 넣어달라고 요청을 많이 하시는 담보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회사는 갱신형 만들고요. 또 어떤 회사는 비갱신형도 같이 설정할 수가 있어요. 우리 청년보험을 준비하는 연령대가 한 20, 30대라고 가정해보면 갱신이 나을까요? 비갱신형이 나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갱신형을 좀 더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청년보험을 준비하는 연령대가 20, 30대라고 가정해본다면 납입기간 내에 납부만 마치면 만기까지 쭉 보장받을 수 있는 비갱신형을 저는 좀 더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비갱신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B사나 C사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죠. 또 간병인 특약도요. 요즘 인기가 정말 많은 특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간병인 특약을 구성을 할 수 없는 회사들도 있고요. 구성이 가능하면서 또 체증형까지 가능한 회사들도 있고, 또 가능은 하지만 한도가 다소 낮아서 가입이 어려운 경우도 있고요. 가능하지만 체증은 되지 않는 이런 상품들도 있습니다. 간병인 기준으로 보면 B사가 괜찮은 건 알 수 있죠. 마지막으로 질병수술비는요. 어떤 회사는 수술할 때마다 지급하는 매회 지급 조건이 가능한 회사들도 있고, 또 어떤 회사들은 동일 질병당 연간 1회만 보장해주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어떤 회사가 더 유리할까요? 당연히 수술을 할 때마다 매회 지급해주는 회사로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이처럼 내가 특별하게 선호하는 그런 담보와 특약들이 있다면 회사별로 조건을 여러분 꼭 따져보시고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주요 체크 포인트는요. 건강고지형 가입이 되는지 여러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건강고지형이 뭐냐? 우리가 보험에 가입할 때 일반적으로 5년 이내의 병력사항을 고지하거든요. 이것을 표준체 고지사항이라고 해요. 3개월 이내의 치료력, 1년 이내 추가 검사나 재검사 받은 이력, 5년 이내에 입원 수술 이력, 5년 이내에 통원 치료나 약을 30일치 복용한 이력, 혹은 5년 이내에 암이나 뇌, 심장질환 같은 중대질환에 치료받거나 진단받은 이력, 이런 것들이 있는지 고지해서 가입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 이 건강고지형이라는 상품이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요, 이 표준체 고지사항에다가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 이력까지 알려서 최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플랜을 말해요. 고지기간이 5년에서 이렇게 10년까지 늘어난 만큼요, 가입이 좀 더 까다로울 수 있겠죠. 하지만 승인만 나면 더 많은 할인 혜택을 받고 가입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건강고지형 상품은요, 10년 이내 입원 수술 이력까지 고지해서 최대 할인을 받을 수 있지만 꼭 10년 플랜만 가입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9년 고지형, 8년 고지형, 7년 고지형, 6년 고지형, 이렇게 고지기간이 세분화되어 있어서 내가 만약 병력이 있어서 가입이 안 된다 그러시면 이렇게 한 단계씩 낮춰서 가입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팀장님, 저는요 6년 이내에 병력이 있는데 이거 건강고지형 가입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러시는 분들 있죠? 네, 괜찮습니다. 여러분 만약 병력이 있어서 건강고지형 가입이 안 된다고 하시면 일반 고지형으로 출발하실 수도 있어요. 이 일반 고지형은요, 건강고지형 상품에서 가장 아랫 단계로 표준체와 동일한 5년 이내 병력사항 고지에서 가입하는 플랜을 말하는데요. 중요한 것은요, 이 무사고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30세 남성 기준으로 산출한 제안서인데요. 암내 심장 진단비만 구성했을 때 보험료 얼마 나왔죠? 78,569원 나왔습니다. 일반 고지로 진행했을 때 가격이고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매년 입원 수술 이력을 체크해서 만약 별다른 이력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매년 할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일반 고지 78,569원이 있죠. 그런데 1년 동안 무사고 적용이 됐다. 그러시면 66,419원. 또 1년 동안 입원 수술이 없어서 무사고가 됐다. 그럼 63,072원, 58,628원, 53,188원까지 이렇게 보험료가 단계적으로 매년 할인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높은 금액으로 출발을 하지만 9년 고지까지 이렇게 가격을 다운시켜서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모로 이 건강고지형 상품은 매우 매우 유리한 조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입하는 게 좋냐? 바로 추천 제안서 보여드리겠습니다. A사 25세 여성 기준으로 10년 건강고지형 플랜으로 구성해 드렸고요. 보험에서 정말 중요한 특약 꼽자면 3대 진단비라고 할 수 있겠죠. 진단비부터 보시면 일반암 5천만 원, 유사암은 1,000만 원인데요. 여기 보시면 체증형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5년마다 10% 체증이 되기 때문에 1,000만 원에서 5년이 지나면 1,100만 원, 이렇게 100만 원씩 유사암의 진단 확정될 때까지 증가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뇌혈관 2천만 원, 허혈심장 2천만 원, 심혈관 진단비 1,000만 원까지 진단비 아주 탄탄하게 구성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수술비인데요. 메인 수술비 특약은 여기 상해 1호종 그리고 질병 1호종 요 특약들을 말하고요. 수술의 난이도에 따라서 경증에 해당하면 1종, 또 복잡하고 위험도가 증가할수록 2종, 3종, 4종, 5종까지 이렇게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장 범위가 넓은 상해 수술비나 그리고 질병 수술비까지 넣어서 수술비 쪽도 고루고루 탄탄하게 넣어드렸습니다. 이 모든 보장을 합쳐서 보험료 얼마일까요? 56,552원입니다. 정말 필수 진단비와 수술비까지 핵심적으로 구성했는데요. 20년 납 90세 만기 5만원대면 정말 탄탄하게 가져갈 수 있고요. A사는 여성 기준으로 단가가 타사 대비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1순위로 제가 추천드리는 회사인데요. 다만 해당 상품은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 이력까지 고지를 하여 가입하는 이제 건강고지형 상품인 만큼 가입 난이도는 다소 좀 높다라는 점 여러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남성 기준 추천드리는 제안서 보여드릴게요. B사 30세 남성 기준으로 9년 건강고지형 플랜입니다. B사는 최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고지기간이 9년이에요. 자, 담보별 간략히 설명드리면요. 일반암 진단비 5천만 원, 통합 유사암 진단비 1천만 원. B사는 통합 유사암이라고 해서 이제 제자리암을 총 여러 부위에 걸쳐서 보장받아서 총 3번까지 받을 수 있고요. 뇌혈관 진단비는 2천만 원, 허혈심장 심장 진단비도 2천만 원, 그리고 부정맥이나 심부전을 커버하는 이제 심혈관 계열 진단비는 500만 원 설정해 드렸습니다. 심혈관 진단비는요, 보험료가 500만 원에 4,900원 정도 하는데요. 1천만 원 구성하시면 거의 10,000원 가까이 올라가게 되죠. 가가 다소 좀 높은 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줄여서 설정해 드렸고요. 만약 내가 심장 쪽으로 좀 대비를 탄탄하게 원하신다 그러시면 1천까지도 늘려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진단비는 이 정도 금액이면 평균 정도로 잘 구성했다라고 생각하고요. 수술비 특약은 상해 1호종 수술비 그리고 질병 1호종 수술비 이렇게 메인 수술비 특약만 넣어드렸습니다. 이 1호종에서 암이나 뇌심장 쪽도 커버가 되고요. 그 외에도 뭐 대장용종, 치질, 치핵 다양한 장기들도 모두 커버해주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특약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필수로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항암 쪽 치료비 특약도 넣어드렸는데 방사선 치료비 1천만 원, 항암 약물 1천만 원. 보험료 단가를 보시면 방사선 1,540원, 약물 2,660원. 암 진단비 단가와 비교해 봤을 때 훨씬 더 저렴하죠. 암을 진단금으로만 준비하시면 보험료가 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항암 방사선, 항암 치료비, 치료비 특약하고 함께 좀 조합해서 준비하시는 것도 정말 유리한 방법입니다. 그 외에도 골절이나 다양한 특약들 넣어드렸는데요. 월보험료 79,137원으로 미래의 든든한 보장자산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B사에서 보장과 보험료뿐만 아니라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부담보나 할증 조건으로 인수해 준다라는 거예요. 사실 건강고지형 상품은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보장도 괜찮다는 거 잘 알겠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가입이 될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B사의 경우는 부담보나 할증 조건으로 인수해 준다는 거예요. 부담보가 뭐냐면요, 보장이 안 되는 것을 말하고 할증은 보험료가 오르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3년 전에 내가 대장 용종 수술을 받았다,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어떤 회사들은 이런 이력을 고지하기만 하면 거절을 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건강고지형 상품이 그만큼 가입이 까다롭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B사는 병력과 케이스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몇 년 사이로 부담보 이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2에서 3년 사이 부담보, 이런 조건으로 이제 승인이 난다라는 거죠. 몇 년 동안 보장을 못 받는 기간 발생할 수 있지만 이 기간 이후에는 정상적으로 보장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격을 또 낮춰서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건강고지형이라고 해서 무조건 가입이 까다롭고 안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꼭 상담을 통해서 심사를 꼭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년보험 어떻게 준비하시면 좋을지 말씀드렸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내용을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는데요. 혹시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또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 아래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늘 섬세한 보험케어를 약속드리는 보험케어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